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입니다. 네, 오늘 식품산업기사 연습 실험 순서 이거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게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그 유튜브로는 이미 올라왔을 건데, 네, 어떤 장비가 필요하고 어떤 장비가 필수적인지, 어떤 장비를 샀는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장비 사실 더 필요한데, 네, 지금 추석이 껴있죠. 그래서 이제 추석 전에 좀 장비를 빨리 받아야 하는 입장이라서 이제 진짜 핵심적인 어떤 그런 실험 기구들만 일단 산 거고, 일단 시간 촉박하니까 그렇게 산 거고, 지금 추석이 끝나면 다시 나머지 재료들을 사겠다, 이런 전략으로 갔었죠. 네, 그래서 실험 전에 실험 재료들은 제대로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고요. 지금 실험 재료들이 조금 한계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제 핵심적인 실험 도구들만 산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연습 실험, 그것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연습 실험이 순서가 또 잘못 꼬여버리면 또 이제 시료 같은 것들도 좀 버려서 또 아깝게 될 거고, 네, 그리고 이제 또 실험 도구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순서를 잘못 잡으면 조금 뭔가 좀 낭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실험 순서 제대로 정해서 재료가 아까워지는 그런 불상사를 피하자. 네, 그러고 좀 더 실험 계획을 참 이제 탄탄히 세워서 이제 좀, 순서대로 가는 쪽이 제 실력 향상에도 더 좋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정한 것이고, 그래서 지금 보면 맨 위에 이게 1번이 제일 먼저고, 2번이 두 번째고, 3번은 이제 연속적인 거예요. A, B. 4번도 A, B 이렇게 연속적으로 가는 걸로. 왜냐하면 이제 그 실험 재료가 이거는 이제 3A, 3B 같은 경우는 이제 라면 시료고, 4A, 4B 같은 경우는 간장이죠. 네, 그래서 라면 시료랑 간장 둘 다 사실, 그 식품산업기사에서 쓰는 재료이긴 해요. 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간장 같은 경우는 좀 잘 나오진 않아요. 네, 근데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하고, 네, 그리고 이게 간장이 들어가면 난이도가 좀 많이, 많이 좀 빡세져요. 그 간장이 들어가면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이제 대비를 하긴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사실 4A, 4B를 넣은 겁니다. 네, 그래서 연습 실험 순서 이렇게 할 건데, 그래서 좀 확인이 필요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일단 heating mantle desiccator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회화로도 이제 뭐 모의 회화로로 좀 해야 되고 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뭐 heating mantle, desiccator, 뭐 회화로 이런 것들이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고, 그리고 가격대가 비싼 것뿐만이 아니라 놓을 공간도 없어요. 이게 좀 큰, 네, 실제로는 상당히 큰 장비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놓을 공간도 없고, 예, 뭐 가격도 비싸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 실제로 heating mantle, desiccator, 회화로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는 좀 힘들어요. 사실 옛날에 그 회사에는 그런 게 다 있었어요. 예, 뭐 거긴 진짜 클린 벤치까지 다 갖춰진 회사라서 진짜 웬만한 거 다 갖추고 있었고, 진짜 실험기구들도 다 최고급이었거든요. 근데 뭐 그 회사에서 만약 그 이제 실험 자료, 실험 공구들이나 이런 것들 다 갖추는데 거의 1억이 들었다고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지금 식품산업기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1억을 퍼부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네, 예산이 너무 오버되기 때문에 네, 그런 거 하지 말고 일단 heating mantle이나 desiccator, 뭐 회화로 같은 것들은 이제 모의로 그냥 만들어서 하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Heating mantle 같은 경우는 실제로도 식품용은 조금 비싸요. 네, 그래서 이제 비슷하게 생긴 heating mantle 비슷하게 생긴 것 중에 그 전기공구용으로 되게 저렴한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쓸 거고, 이거는 이제 직접 보면 알겠지만 전기하는 사람이면 이거 전기공구용 heating mantle 이거 뭔지 알 거예요. 예. 그 사실은 그거 heating mantle의 효과가 없고요. 네. 그 뭐 용접 같은 거 할 때 쓰는 그런 장비인데, 그거는 일단 이따가 사진 보면 이제 아, 이거구나 싶을 거기 때문에 이제 전기하는 사람들 다 아는 공구이긴 합니다. 네, 근데 뭐 아마도 이제 식품 쪽에 이제 계속 이제 뭐 전기 쪽에 관심이 없고 식품 쪽에만 관심 있는 부분들이라면 전기공구용 heating mat 이거 뭔가 싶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면 아, 이거구나 싶긴 할 겁니다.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이제 실험 실제로 돌입할 때 보여드릴게요. 이거 모의 heating mantle이 뭔지. 그리고 desiccator는 사실은 유리로 이제 커다란 볼 같이 생긴 그런 desiccator인데, 그거를 이제 처음부터 따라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거를 처음부터 따라해서 이제 비슷한 환경에서 이제 desiccator 실험을 하면 이제 사실 desiccator에 이제 뭐 도가니를 넣고 빼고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분명히 또 도가니를 깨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도가니를 깨먹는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제 임시로 작은 박스를 사용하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진짜 desiccator랑 비슷한 뭐 큰 바구니를 이제 이렇게 오목한 바구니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물은 이제 깨끗한 정수기물 사용하는 게 제일 좋겠죠. 네, 아무래도 오염된 물 사용하면 실수했을 때 더 큰 사고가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게 좀 식품산업기사라는 어떤 시험 자체가 또 위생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시험이라서 이제 좀 위생 쪽에서 이제 좀, 네, 좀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을 했다 그러면 감점이 좀 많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물은 당연히 이제 깨끗한 정수기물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정석은 생리식염수 같은 거 사용하는 게 정석인데 그건 좀 비싸니까 일단 깨끗한 정수기물 사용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라면 시료 같은 거는 이제 이거 3번 라면 시료 보여드릴게요. 이게 네, 라면 시료 왼쪽이랑 오른쪽 중에서 뭐 골라야 될까요? 네, 근데 이제 이미 답을 드렸죠. 네, 비빔면 시료 등 특이한 라면 시료는 고르지 않는다. 네, 일반적인 라면 시료가 적당하다. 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둘 중에서 이제 시료를 골라야 하는 상황이 나온다면 당연히 배홍동 칼빔면은 이제 빼야 되고, 네, 신라면을 넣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게 뭐 신라면뿐만이 아니라 뭐 진라면, 뭐 안성탕면, 뭐 이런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뭐 이런 일반적인 라면 종류, 네, 를 고르는 게 맞고, 칼빔면 종류도 뭐 칼빔면 말고도 뭐 짜왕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거는 고르지 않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뭐 칼빔면 쪽은 가격대가 안 맞아요. 단가가 신라면보다 훨씬 비싸겠죠. 네, 그래서 이제 식품산업기사에 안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배제해서라도 이제 이거는 좀 실험에도 적합하지 않아요. 사실 칼빔면이라는 게. 그래서 이게 뭐랄까 이제 부시는데도 훨씬 오래 걸리고 이게 좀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식품산업기사용으로는 이제 적합하지 않다라는 것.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했고, 간장 시료는 사실 준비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조금 저도 아직 감이 안 와서 인강을 좀 더 수강하고 나서 이제 간장 시료를 돌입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이거 열심히 연습해서 추석 연휴 끝날 때쯤이 이제 2025년 10월 13일이면 이제 추석 연휴가 완전히 끝나겠죠. 까지 이제 실험 전부 다 안정적으로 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잠시요. 네, 그래서 뭐 실험은 이 정도로 네, 준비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실험 도구의 상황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 이렇다라는 것이고, 이제 다른 분의 경우에는 이제 또 실험 재료를 또 다르게 또 구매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또 다른 사람이 이제 실험 재료를 또 다르게 구매를 했다면 저랑 또 다른 전략을 쓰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꼭 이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참고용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참고용입니다. 참고용. 네, 그래서 네, 뭐 이런 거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네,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돼서 좋으셨나요? 여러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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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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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